밀워키의 식인귀 제프리 다머 사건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잔혹한 범죄입니다. 그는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열일곱 명의 젊은 남성을 살해했습니다. 이 사건은 천구백구십 년대 초 미국 사회를 뒤흔들었습니다. 제프리 다머는 밀워키의 식인귀라는 끔찍한 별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범죄는 살인, 시간, 사체 절단, 그리고 인육 섭취를 포함했습니다. 이러한 행각은 상상을 초월하는 잔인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범행은 주로 밀워키주와 위스콘신주에서 발생했습니다. 피해자들은 주로 십 대와 이십 대 젊은 남성들이었습니다. 다머는 피해자들을 유인하여 자신의 아파트로 데려갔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다머는 죽은 동물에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잠자리나 나비 같은 곤충을 모으는 취미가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길가에 있는 동물 사체를 수집했습니다. 때로는 친구들과 함께 죽은 동물들을 토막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그의 잔혹한 성향을 일찍부터 드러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다머에게 동물뼈를 표백하고 보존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이 기술은 훗날 그의 뼈 수집에 활용되었습니다. 다머의 어린 시절은 부모님의 불화로 인해 불행했습니다. 그는 부모님 사이의 극심한 긴장과 논쟁을 기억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제프리 다머는 리비어 고등학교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오하이오 주립대학교에 입학했습니다. 하지만 대학 생활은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수업을 거의 듣지 않고 술에 의존했습니다. 결국 학교에서 퇴학당했고 아버지의 권유로 군에 입대했습니다. 군 복무 후에는 초콜릿 공장에서 일했습니다. 그의 첫 살인은 천구백칠십팔 년 스티븐 힉스라는 십팔 세 남성을 대상으로 일어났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집중적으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희생자들은 대부분 성적 소수자 남성들이었습니다. 다머는 피해자들을 유인하기 위해 술과 돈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을 자신의 아파트로 유인하여 살해했습니다. 살해 후 시신을 훼손하는 엽기적인 행각을 벌였습니다. 그는 시신을 절단하고 일부를 냉장고에 보관했습니다. 때로는 인육을 먹는 행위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피해자들의 뼈를 수집하여 보관하기도 했습니다. 밀워키 경찰의 무능함도 사건을 키웠습니다. 인종적, 성적 소수자에 대한 편견이 수사를 지연시켰습니다. 이는 다머의 만행을 가능하게 한 요인으로 지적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다머의 마지막 희생자가 될 뻔했던 트레이시 에드워즈가 가까스로 탈출했습니다. 에드워즈는 경찰에 신고했고 다머의 끔찍한 범죄가 마침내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다머의 아파트를 수색했을 때 경악할 만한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냉장고에서는 절단된 시신 일부가 발견되었습니다. 집안 곳곳에서는 인육과 뼈가 널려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즉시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된 후 그는 위스콘신주에 있는 컬럼비아 교정기관에 수감되었습니다. 다머는 총 열일곱 명을 살해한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그의 정신감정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는 쾌락살인과 정신분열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법원은 그에게 징역 구백삼십칠 년이라는 사실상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제프리 다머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범죄의 잔혹성과 함께 경찰의 초기 대응 미숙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특히 소수자에 대한 사회적 편견이 비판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미국 사회에 큰 경종을 울렸습니다. 연쇄살인범에 대한 연구와 범죄 예방 시스템 강화의 중요성을 일깨웠습니다. 피해자와 그 가족들은 평생 치유할 수 없는 상처를 입었습니다. 다머는 수감 생활 중에도 또 다른 수감자에게 살해당했습니다. 그의 죽음으로 인해 끔찍한 연쇄살인 사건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상흔은 여전히 깊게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은 범죄 심리학 분야에서도 중요한 사례로 연구됩니다. 인간의 어두운 면과 사회의 그림자를 보여주는 비극적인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는 어린 시절부터 이상 징후를 보였습니다. 죽은 동물에 대한 비정상적인 관심이 그 예입니다. 그의 부모는 이러한 징후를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가정 환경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부모의 이혼과 불안정한 양육 환경은 그에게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성장 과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알코올 중독은 그의 범죄 행각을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술은 그의 이성을 마비시키고 충동적인 행동을 부추겼습니다. 그는 술 없이는 범죄를 저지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살인은 치밀하게 계획되기보다는 우발적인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살해 후 시신을 처리하는 방식은 매우 엽기적이었습니다. 그는 시신을 절단하고 부패를 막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냉장고에 인육을 보관하고 인육을 섭취했습니다. 뼈를 깨끗하게 표백하여 보관하는 행위도 저질렀습니다. 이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의식적인 행위로 해석됩니다. 희생자들은 주로 밀워키의 게이바나 거리에서 유인되었습니다. 다머는 외로운 젊은 남성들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에게 친절하게 접근하여 신뢰를 얻었습니다. 그의 범행 수법은 피해자들에게 약물을 투여하여 무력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살해하고 시신을 훼손했습니다. 이러한 잔혹한 행위는 장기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밀워키 경찰은 여러 차례 다머의 아파트로 출동했습니다. 이웃 주민들의 신고가 있었지만 심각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십사 세 소년 콜랍시썸 사건은 경찰의 명백한 실책을 보여줍니다. 이 소년은 다머에게서 도망쳐 나왔고 경찰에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다머의 말을 믿고 소년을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이 소년은 결국 다머의 희생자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경찰의 인종차별적 편견이 낳은 비극입니다. 피해자들이 대부분 흑인이나 성적 소수자였기 때문에 무시되었습니다. 이는 사회적 약자에 대한 무관심이 빚어낸 참극입니다. 다머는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체포되었습니다. 탈출한 트레이시 에드워즈의 용기 있는 신고 덕분이었습니다. 에드워즈는 다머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싸웠습니다. 그의 체포는 밀워키뿐 아니라 미국 전역을 경악시켰습니다. 언론은 다머의 끔찍한 범죄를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사람들은 인간의 악의 깊이에 대해 충격을 받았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다머의 정신상태가 중요한 쟁점이었습니다. 변호인 측은 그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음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그가 자신의 행동을 알고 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법원은 다머의 정신질환을 인정하면서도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범죄에 대해 어느 정도 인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쾌락살인이라는 점에서 충동성을 보였습니다. 제프리 다머 사건은 범죄 수사 방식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연쇄 살인범의 심리와 행동 패턴 연구가 활발해졌습니다. 이는 미래의 범죄를 예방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사회는 소수자 보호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경찰의 편견 없는 수사 원칙이 강조되었습니다. 모든 시민은 동등하게 보호받아야 합니다. 다머의 이야기는 영화, 드라마, 다큐멘터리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범죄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켰는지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의 범죄를 미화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경각심을 일깨워야 합니다. 인간의 존엄성을 훼손하는 잔혹한 범죄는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명의 소중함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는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감옥에서 사망했습니다. 같은 수감자에 의해 살해당한 것입니다. 그의 마지막은 자신이 저지른 범죄의 결과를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의 삶은 비극으로 시작하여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끔찍한 유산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인간은 왜 이렇게 잔인해질 수 있는지, 사회는 어떻게 이런 괴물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이러한 비극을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에 대한 질문입니다. 제프리 다머의 이야기는 잊혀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 그의 범죄는 인간성에 대한 깊은 성찰을 요구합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피해자들을 추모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겪었을 고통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평화롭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모두가 힘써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의 유년기는 그의 범죄 성향 형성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죽은 동물들을 해부하고 뼈를 수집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선 병적인 집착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화학에 능통했으며 다머에게 닭뼈를 표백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특이한 관심사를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그것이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의 부모님은 끊임없이 다투었고 결국 이혼했습니다. 이러한 가정 불화는 다머에게 정서적인 불안감을 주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고립되는 경향을 보였고 사회성이 부족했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도 그는 아웃사이더였습니다. 술에 의존하기 시작하면서 그의 문제 행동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알코올은 그의 도덕적 판단력을 흐리게 했습니다. 다머는 고등학교 졸업 후 오하이오 주립대학교에 진학했지만 한 학기 만에 중퇴했습니다. 그는 대학에서도 술에 절어 지냈으며 수업에 거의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이후 군에 입대했지만 적응하지 못하고 불명예 전역했습니다. 이러한 실패 경험들은 그를 더욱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사회에 대한 불만을 내면에 쌓아갔습니다. 그의 첫 살인은 천구백칠십팔 년에 일어났습니다. 히치하이킹을 하던 십팔 세 스티븐 힉스를 자신의 집으로 유인하여 살해했습니다. 이 첫 범죄 이후 다머는 약 구 년간 살인을 멈췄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에도 그는 폭력적인 환상에 시달렸습니다. 그의 내면에는 이미 걷잡을 수 없는 어둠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그는 다시 살인을 시작했습니다. 이때부터 그의 범죄는 더욱 대담하고 잔혹해졌습니다. 그는 밀워키의 게이바나 버스 정류장에서 주로 피해자들을 물색했습니다. 혼자 있는 젊은 남성들에게 접근하여 술과 돈으로 유인했습니다. 그들을 자신의 아파트로 데려가 마취제를 투여하고 살해했습니다. 살해 후에는 시신을 절단하여 끔찍한 방법으로 처리했습니다. 그는 시신의 일부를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화학약품으로 용해시키기도 했습니다. 뼈는 표백하여 기념품처럼 보관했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그의 도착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는 피해자들을 단순히 죽이는 것을 넘어 완전히 소유하려 했습니다. 경찰의 안일한 대처는 다머가 오랫동안 범행을 이어갈 수 있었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오월 십사 세 콜락 시썸이 다머의 아파트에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는 알몸 상태로 거리를 헤매다 경찰에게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신고를 받고 출동했지만 다머의 말을 듣고 시썸을 다시 다머에게 돌려보냈습니다. 경찰은 다머의 아파트에서 나는 악취와 기괴한 행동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시썸이 필사적으로 도움을 요청했지만 경찰은 이를 무시했습니다. 그 결과 시썸은 다머에게 다시 끌려가 살해당했습니다. 이 사건은 밀워키 경찰의 인종차별적 편견과 무능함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피해자들이 대부분 흑인 동성애자였기 때문에 경찰은 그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천구백구십일 년 칠월 이십이일 다머의 마지막 희생자가 될 뻔했던 트레이시 에드워즈가 극적으로 탈출했습니다. 에드워즈는 다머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는 거리로 뛰쳐나가 경찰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에드워즈는 다머의 아파트에서 겪었던 끔찍한 경험을 경찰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경찰은 에드워즈의 진술을 듣고 다머의 아파트로 출동했습니다. 그들은 아파트 안에서 인간의 머리, 절단된 시신 부위, 그리고 해골을 발견하고 경악했습니다. 냉장고에는 사람의 심장이 들어있었고 부엌 선반에는 해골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 모든 증거들은 다머의 끔찍한 범죄를 명백히 보여주었습니다. 다머는 즉시 체포되었습니다. 그의 집에서 발견된 증거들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언론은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전 세계는 경악했습니다. 밀워키의 식인기라는 별명이 붙은 제프리 다머는 희대의 살인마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그의 체포로 열일곱 명의 희생자 가족들은 뒤늦게나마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다머의 정신상태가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변호인 측은 그가 정신질환으로 인해 심신미약 상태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검찰은 그가 자신의 행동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었으며 냉철하게 범죄를 계획했다고 반박했습니다. 결국 배심원단은 다머가 법적으로 유죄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열다섯 건의 살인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고 징역 구백삼십칠 년이라는 형량을 받았습니다. 이는 사실상 가석방 없는 종신형이었습니다. 그는 위스콘신주 콜럼비아 교정시설에 수감되었습니다. 그의 범죄는 단순한 살인을 넘어선 인간성을 말살하는 행위였습니다. 사회는 이러한 잔혹한 범죄에 대해 다시 한번 성찰했습니다. 다머는 수감 생활 중에도 평탄하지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십일월 이십팔 일 그는 교도소 체육관에서 같은 수감자에게 둔기로 맞아 사망했습니다. 당시 다머와 함께 있던 다른 수감자도 살해당했습니다. 이로써 밀워키의 식인귀 제프리 다머의 비극적인 삶은 끝이 났습니다. 그의 죽음은 많은 이들에게 복수심을 충족시켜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의 범죄가 남긴 상처는 여전히 깊었습니다. 피해자 가족들은 영원히 고통받아야 했습니다. 다머 사건은 범죄 심리학자들에게 중요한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연쇄 살인범의 심리, 성장 배경, 범행 동기 등을 분석하는 데 활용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는 미래의 유사범죄를 예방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사회는 소수자에 대한 편견과 차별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경찰의 초기 대응 실패와 인종차별적 태도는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모든 시민은 인종, 성별, 성적 지향과 관계없이 동등한 보호를 받아야 합니다. 이것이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기본 원칙입니다. 제프리 다머의 이야기는 영화, 드라마, 다큐멘터리 등 다양한 매체로 재조명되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다머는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그의 잔혹한 범죄를 고발하고 경각심을 일깨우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범죄를 미화하거나 피해자들을 잊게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제프리 다머 사건을 통해 인간의 어두운 면을 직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사회의 취약한 부분에 대한 관심과 보호가 절실합니다. 또한 정신질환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치료 시스템 구축이 중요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생명의 존엄성과 인간성의 가치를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하며 그 어떤 이유로도 훼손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피해자들의 명복을 빌고 그들의 고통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 사건은 잔혹한 범죄의 역사가 아닌 미래를 위한 교훈으로 남아야 할 것입니다. 사회 안전망 강화와 시민들의 적극적인 관심이 범죄 예방에 필수적입니다.
이웃 간의 소통과 문제 발생 시 신속한 신고 시스템이 중요합니다. 밀워키 경찰의 사례는 경각심을 주었습니다. 경찰은 모든 신고에 대해 진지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성적 소수자나 인종적 소수자에 대한 편견은 사라져야 합니다. 그들의 인권은 동등하게 존중되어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와 같은 연쇄 살인범의 출현은 사회적 책임도 함께 따릅니다. 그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괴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뒤틀린 심리는 오랜 기간에 걸쳐 형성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와 가정 환경, 사회 부적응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배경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물론 그의 범죄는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의 사례는 범죄 발생의 복잡한 원인을 보여줍니다. 범죄를 단순히 개인의 문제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사회 전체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정신건강 문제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이 시급합니다. 정신질환은 숨겨야 할 것이 아니라 치료해야 할 질병입니다. 다머의 이야기는 끔찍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인간 본성의 어두운 측면을 어떻게 이해하고 관리할 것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범죄 예방 교육 강화도 필요합니다. 특히 아동 및 청소년 시기에 올바른 가치관을 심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폭력과 차별에 대한 인식을 개선해야 합니다. 제프리 다머는 감옥에서 죽었지만 그의 이름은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밀워키의 식인귀라는 잔혹한 별명과 함께 말입니다. 그의 범죄는 인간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페이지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페이지를 통해 고통스러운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같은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다짐해야 합니다. 모든 인간은 존엄하며 그 존엄성은 반드시 지켜져야 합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인간 생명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각인시킵니다. 그리고 사회의 모든 구성원이 서로를 존중하고 보호해야 할 의무가 있음을 일깨워줍니다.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이들에게 관심을 기울이고 그들에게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제프리 다머 사건이